도윤아, 너 여기서 뭐해?
어?
아, 신아.
넌 또 뭐야?
<laughs>
이게 왜 웃고 그래? 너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
어? 우와, 초이카잖아! 진짜 멋지다! 이거 형 건가 보지?
야, 아니야, 내 초이카야.
뭐? 네 거라고?
어, 초이카로 겨뤄보자고 해서 아까 레이스를 했는데 내가 레이스에서 졌다고 다짜고짜 내 에이스를 빼앗아가잖아.
빼앗는 건 나쁜 짓이야!
나쁜 짓이긴. 너 설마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건 아니겠지?
아, 육 학년 누구라고 했던 것 같은데.
똑똑히 기억해둬. 하! 난 초이카 슬레이어 천흑호님이시다!
초이카 슬레이어 천흑호라고?
처음에는 그런 말 없었잖아. 초이카를 가져간댔으면 난 레이스 같은 거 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뭐 그런 거였어? 말도 안 하고 가져가다니 비겁해!
비겁하다고 했냐?
어, 어, 아,
조그만 게 어디서 건방지게 까불어!
예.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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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흠.
거기서!
응?
도윤이한테 어서 초이카 돌려줘!
레이스를 해서 날 이기면 네 친구 초이카는 돌려주도록 하지.
어?
<laughs> 너 전에 나보고 멍청하게 웃던 그 바보 녀석 아니야?
아, 누구 보고 바보 녀석이라는 거야? 난 차신이야, 차신!
뭐야, 초이카 없다더니 가지고 있었잖아. 좋아, 그럼 여기서 한판 붙어보자.
만약에 내가 이긴다면 도윤이한테 초이카 돌려줘.
뭐가 어째? 너 설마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이런 멍청한 놈을 봤나? <laughs>
뭐가 웃기다고 웃어?
난 어떤 코스든지 크래싱에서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아, 뭐? 단 한 번도?
그래.
신아, 하지 말라니까. 잘못하다 네 초이카 뺏길지도 모른다고.
어?
뺏겨도 난 상관없어. 한 번 하겠다고 했으면 어떻게든 끝장을 봐야지.
좋았어. 아주 박살을 내주마.
내가 할 소리야.
뭘 어쩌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 발 늦었단 말이지. 가서 날려버려라! 블랙하울링! <laughs> 넌 이제 끝이다.
스톰본 태풍을 일으켜라!
뭐, 뭐야? 바람이 어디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직선에서는 누구한테도 지지 않는다고.
안 돼! 나의 블랙하울링이!
자, 지금이야! 스톰본 한 방 치고 멋지게 날려버려!
승부가 난 것 같네. 신아, 너의 승리다.
신아, 정말 잘했어.
아, 처음인데 진짜 대단하다.
난 인정 못해. 이 레이스는 내가 실력이 없어서 진 게 절대 아니야! 네 녀석의 초이카가 운 좋게 바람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겼던 거라고!
운이 좋든 바람이 돕든 어쨌든 이긴 거잖아. 약속한 대로 도윤이 초이카 어서 돌려줘. 여름 바다도 약속은 지켜야지.
그래, 줄게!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
아, 에이스 보고 싶었어.
너 차신이라고 했지? 그 이름 똑똑히 기억해주겠어.
그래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다음에 또 붙어보자. 그땐 완전히 박살내줄 테니까 각오하고 있어.
Hi! 반가워요. 초이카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한 베리의 바이트 초이카 인터넷 방송 채널 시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초이카 슬레이어 천흑호 선수와 윈드마스터 차신 선수의 대결! 오늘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대체 어디에서 레이스를 할까? 여러분도 무지무지 궁금하시죠? 어디냐면 바로 저희 스튜디오에서 레이스를 하게 됐답니다. 자, 그럼 레이스를 앞두고 있는 두 선수의 각오부터 들어볼까요? 먼저 천흑호 선수.
이번엔 내가 이길 거다. 네 운은 저번에 다 끝났어.
Very good! 자, 이번엔 차신 선수.
내가 운이 좋아서 이긴 게 아니란 걸 이번 경기를 통해서 반드시 증명해 보이겠어.
뭐가 어째? 니까짓 게 무슨 수로?
나한텐 말이야, 비장의 무기가 있거든.
뭐라고?
Very good! 두 사람의 열기로 스튜디오가 후끈후끈하네요. 자, 그럼 레이스를 시작해볼까요?
하, 손으로 하나하나 판 것 치곤 타이어 성능이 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내 정성이 한 땀 한 땀 들어갔는데.
좋아하는 것도 여기까지다. 더 이상 숨겨둔 카드도 없을 테니.
어, 그건 그래. 비장의 무기였던 레인 타이어는 빛을 못 봤어. 하지만 우리한텐 아직 바람이 있지.
이걸로 승부는 결정난 것 같은데.
아직 멀었어!
좋아, 지금이다! 바람을 타는 거야, 스톰본! 좋아, 잘했어! 스톰본, 더 속도를 내서 앞으로 나가!
네 뜻대로는 안 될 거다. 비장의 무기란 게 뭔지 보여주지.
어, 어 뭐?
받아라, 비스트 대시!
저건 또 뭐야?
자, 날려버려! 블랙하울링!
스톰본!
골인! 천흑호 선수 멋진 승리입니다.
아! 아깝다. 이길 줄 알았는데.
천흑호 선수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멋지게 복수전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에 쓴 스킬도 very good이었어요.
스킬에 당하다니.
설마 너 같은 녀석한테 그 기술을 쓰게 될 줄이야.
생각보다 멋진 레이스였어.
제법 잘하는데 윈드마스터.
정말 굉장해! 완전 감동이야.
어?
<laughs> 너랑 같이 레이스를 한 덕분에 초이카 레이스의 매력이 뭔지 알게 된 것 같아. 이겼더라면 몰랐을 거야. 날 이겨줘서 정말로 고마워.
흠, 뭐라는 거야? 그래, 여기서 멈출 수 없어. 나 천흑호는 국내 챔피언이 되는 것을 목표로 초이카 코리아 그랑프리에 참가할 것이다.
초이카 코리아 그랑프리?
국내에서 가장 큰 공식 대회죠. 육 개월 동안 여러 종목의 레이스가 여기저기서 열리는데 우승을 해서 상위권에 들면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가장 많은 포인트를 받은 바이터가 국내 챔피언이 되는 거랍니다. 어, 아, 방금 오금성 선수가 초이카 그랑프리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어, 아, 테리왕 선수도요.
혹시라도 나랑 또 레이스를 할 마음이 있으면 너도 초이카 그랑프리에 참가하든가. 뭐 또 붙어봤자 지는 건 불을 보듯 뻔하지만.
바라던 바야. 나도 그 레이스에 참가하겠어.
이렇게 보자고 한 이유는 내일 우리가 치를 마지막 레이스 때문이다. 대책을 세울 필요가 있겠어.
그럼 오금성이랑 홍주랑 크리스는 왜 안 불렀어?
아, 걔네들은 이미 레이스를 두 번 했기 때문에 내일 경기가 없잖아.
그래, 지역대회 종목은 크래싱, 오픈 레이스, 서킷 레이스 이렇게 세 종목으로 진행되고 이 중에 두 개만 출전할 수 있으니까.
아, 맞다. 깜빡했네요.
아, 야,
어,
야, 어떻게 그런 걸 까먹을 수가 있냐?
어. 신경 쓸 것도 많은데 뭐하러 다 기억하고 있어? 내가 나가는 레이스에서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하.
아무튼 내일 하는 서킷 레이스에 헥터 그 녀석도 다시 출전할 거야.
그 비겁한 녀석! 반칙까지 하면서 이기려고 하는 그런 녀석한텐 절대로 안 져! 단 일 포인트도 빼앗기지 않을 거라고!
그러게. 이번에도 그 녀석이 우승하면 십 포인트가 더해져서 이십 포인트가 될 거야. 그것만은 반드시 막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우승하면 되는 거잖아.
야, 너도 첫 번째 경기 때 우승해서 십 포인트 가져갔잖아! 이번 경기에서 또 우승하면 이십 포인트가 될 판인데 다른 사람 생각도 좀 해라!
그렇다고 일부러 질 수는 없잖아!
아, 둘 다 그만해. 만약에 타임 트라이얼에서 너희 셋이 상위권을 유지한다면 아마 헥터의 우승은 막을 수 있을 거다.
네? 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
봐, 이게 바로 결승 코스야. 보다시피 엄청 구불구불하지? 커브가 연속으로 이어져 있거든. 코스가 이러면 앞에 있는 머신을 추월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그러니까 폴 포지션을 차지한 녀석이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잖아.
두세 번째여도 괜찮을 거야. 피트인에서 모터랑 기어를 빨리 바꿔서 나간다면 선두 자리를 차지하는 것도 가능하지.
좋아! 헥터 그 녀석 덤비라 그래! 코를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주자.
응.
내 생각엔 다크 솔저스에 맞서 싸우려면 우리도 팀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팀이라고요? <laughs> 완전 좋은데요? 히어로즈 같기도 하고요.
그러게, 진짜 멋지겠다.
나도 그 팀에 들어가겠어.
나도야.
팀 이름은 뭘로 하지?
샤이닝 위너즈, 이건 어떨까?
샤이닝 위너즈라고? 완전 마음에 들어. 좋아, 그 이름으로 하자.
미안하지만 난 빠진다.
빠지긴 어딜 빠진다 그래! 그런 놈들을 상대로 혼자 어떻게 싸운다고! 그러지 말고 같이 하자.
빠지면 빠지는 거지.
어, 어.
난 너처럼 아무 때나 실실거리는 놈이랑 같은 팀 할 생각 없다고.
아, 알았다고. 실실 안 거릴게. 그니까 천흑호가 아니라 흑호 형님. <laughs> 아, 미안해. 진지한 거 진짜 못하겠다. <laughs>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천흑호, 같이 하자. 넌 누구보다 초이카를 사랑하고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펼치길 바라는 애잖아.
그래, 맞아. 그리고 누구보다 지는 걸 싫어하고.
천흑호, 네가 있어야 다크 솔저스를 혼낼 수 있지.
그렇다면 뭐.
좋아, 그럼 샤이닝 위너즈 결성된 거다. 파이팅!
뭐 이렇게 끈질긴 녀석이 다 있어. 이러다가 디스페이터가 먼저 망가지는 거 아니야? 어? 좋아, 카메라가 있는 저 사각지대에서 끝을 내자.
거기 까지다! 비스트 대시! 어!
안 돼, 디스페이터! 이런, 조금만 더 하면 됐을 텐데.
천흑호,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너 나한테 빚 하나 진 거다. 반드시 갚아라. 뭐, 뭐야?
제트 스톰본 공격해! 블랙하울링 비스트를 지켜!
아니, 뭐야?
말도 안 돼! 맙소사! 세상에 이런 일이! 제트 스톰본의 공격으로 디스페이터와 섀도우 베이모스 크래시되며 코스 아웃!
우리가 순위권에 올라서 포인트를 받은 건 다 네 덕분이야.
정말 고마웠어, 차신.
헤이, 고맙기는. 테리왕도 나 도와줬잖아. 그리고 천흑호도 전에 나 도와줬었고.
맞다, 빚이 하나 있었지?
근데 제트 스톰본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은 건가?
친구를 위해 이 한 몸 날린 거니까 제트 스톰본도 뿌듯해할 거야.
그래, 보니까 금방 고치겠다.
네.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코스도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네.
어, 오른쪽에 있는 코스는 연속된 up down 코스야.
연속된 up down이라 배터리 소모가 엄청나겠는데?
그럼 가운데 있는 코스는
S자 코스인데 너무 꼬불꼬불한 거 아니야?
그럼 왼쪽 코스는 연속된 세로 루프 코스인가?
세 코스 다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하구만.
그니까 어떤 코스를 가는진 복불복이란 거잖아. 완전 재밌겠는데? <laughs>
야, 차신! 넌 이 상황에 웃음이 나오냐?
뭐가?
이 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서 그래? 여기에서 지면 너도 탈락이라고 최종 레이스에 못 나가!
<laughs> 그거야 나도 알지.
넌 긴장감이란 것도 없냐? 좀 진지해지란 말이야!
진지하다고 잘 되는 건 아니잖아. 레이스는 즐기면서 하는 거라고. 그리고 이기면 되는 거지.
말이라도 못하면. <laughs>
아, 동혁이도 레이스 전에 그런 말 자주 하곤 했었는데.
우와, 정말이에요? 역시 우리 아빠라니까. <laughs>
아무튼 간에 그만 좀 웃어. 너 웃는 것만 보면 짜증나니까 알았냐?
아, 아.
어... 야, 천흑호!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난 괜찮아.
어, 그치만...
그만해. 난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웃기로 다짐했어.
어...
아빠가 사고로 우리 곁을 떠났을 때 엄마는 우리 앞에서 절대 안 우셨거든. 그렇지만 그때 난...
신아, 그만 울어. 아빠가 신이 우는 거 보시면 슬퍼하시겠다. 신아, 웃는 얼굴엔 말이야 아주 엄청난 힘이 있단다.
엄청난 힘이요?
그래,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힘. 신이가 밝게 웃으면 아빠도 엄청 좋아하실 거야.
정말이죠?
그럼 아무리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너한테 힘을 줄 거야. 엄마는 그렇게 믿고 있어.
<laughs> 알았어요. 이젠 절대로 안 울게요.
그래, 우리 신이 기특하네.
엄마는 그렇게 말하면서 울고 있던 날 달래주셨어. 나보다 엄마가 더 많이 힘들었을 텐데.
감동적인 스토리!
그래서 난 결심했어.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울지 않고 항상 웃으면서 엄마를 지킬 거라고.
야, 차신 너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대체 왜 이제 하는 거야?
에? 아, 뭐 아니, 왠지 쑥스럽기도 하고.
하여간에 너란 녀석은 정말.
우와! 천흑호가 웃었잖아? 뭐야, 너도 웃을 줄 아는구나. <laughs>
당연히 알지! 난 뭐 피도 눈물도 없냐!
두 바퀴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 모두 피트인했습니다. 누가 일 등으로 나왔을까요? 역시 처음부터 선두를 지키고 있는 제시킴 선수!
가운데 라인? 그러니까 제시킴이 우승할 수 있게 도와주겠단 건가? 야, 차신! 넌 내 뒤쪽 오른쪽 라인에서.
왜?
아, 빨리!
야, 오금성! 네 거 이상해. 세팅 잘못했나 봐.
잘 가고 있는 건데? 그렇지, 천흑호?
어?
응.
모두를 위해서 난 꼭 이겨야 돼. 제트 스톰본! 바람을 느끼며 하늘 높이 날아올라!
그렇다면 뉴스페이터 강력한 전자파 비터 웨이브!
천흑호.
<laughs>